나 되게 안정적이지 않아?
그러네.
어, 내 팔이 튼튼해야 되는 건가?
찍고 있는 거야?
응.
이두근.
지금 on이야.
Hi. 인사밖에 못하는 아이들.
맞아.
아, 말 못해.
<laughs>
카메라만 보면은 인사만 하는 미친.
아, 근데 여기 대박이다. <laughs> 인구 밀도 대박.
<laughs> 아이고. 아니, 사회적 거리 두기 하셔야죠. 움직이잖아. 소라게 저거 잡아가지고 먹, 먹자.
뭔데?
안주 어.
소라게.
뭘 잡아?
소라게?
움직이잖아, 그거.
안 보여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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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왜 움직이는데 다, 다 움직이잖아.
아, 이걸 먹을 수가 있어? 너무 작은데?
다슬기 같은.
국- 국물 우려내는 용인 거야.
<laughs> 진짜 잔인하다.
미쳤다.
잡을 수 있을 것 같지 않아?
와, 대박.
아, 나, 야.
오, 등 넓은 척하는데?
어.
오, 전완근 핏줄 쓴 거 봐.
얘 팔 하나가 없는데?
봐봐.
He doesn't have a.
이거 봐.
팔이 없어. He doesn't have an arm.
불쌍한 애를 잡고 있는 거야?
아니야. 일부러 하나만 없는 거 아니야?
없잖아. 어떻게 일부 하나가 없어.
어.
어, 그러네.
He doesn't have one.
응.
다들 이러지 않나?
다들 인증샷 한번 찍어줘야지.
찍어줘야 된다고. 와, 알바니.
난 두꺼운 빨대 하나만 갖고 왔어. 이것도 뭔가 네 개 갖고 오긴 좀 그래서. 알바가, 알바가 자꾸 쳐다보고 있어.
그런 거 아니야? 묻었어. 진짜 눈, 눈 팔고 왔어. 나 보지 마.
한 입 먹어보겠습니다.
이거 치즈인가?
우와. 시원해. 그리고 블루베리 농도 진짜 좋다.
다 헷갈릴 것 같은데?
햇빛나, 햇빛나.
완전. <laughs> 완전 짤짤 같아.
그래서 좋다는 거야, 싫다는 거야?
음, 뭐가?
어,
짜잘한 게 원래 맛있어.
농도 진짜 진짜.
진짜 꾸덕꾸덕.
배고팠구나 다들.
원래 맛있어.
너 먹어봤어?
음.
지금 망고 먹고 먹어서인지
뭐래?
탄산수 맛
좀만 이따 먹어.
아무 지금 단맛이 느껴지지 않아.
아, 당이 부족했나? 너무 맛있는데?
뭔가 얘, 얘가 더 꾸덕꾸덕할 것 같아. 이게 뭐야 이거?
블루베리
아, 오케이. 아멘.
아멘? <laughs> 아멘이라고 하는 줄 알았어.
음, 음, 아멘.
어, 나도.
나 갑자기 종교 밝히는 줄 알았는데.
블루베리에 무슨 종교적인 의미가 있는 열매인가?
음, 음.
나는 나도 여기서
우영이 머리에 물이
예? 그럴 수 있지.
내가 먹어볼게.
아까 아, 맨, 맨 처음 찍었어요?
괜히 뭔가 내렸어.
아, 근데 이러면 너무 토크쇼 같잖아.
진짜이?
<laughs> 약간 라디오스타 아니야, 라디오스타. 이러면 진짜 완전 비제이들이고 브이로그는 저렇게 해야 돼.
알죠. 에이, 얘 뭐.
여기 좀 충전해야 돼.
지금 주선이가 얘 카메라 정면에서 정면을 못 보고 계속
왜, 왜, 왜 무시 못해? 왜 카메라를 무시 못해?
지금 녹화하고 있는 거 아니지 않아?
맞아.
하고 있는 거라고?
아니야.
지금, 지금 내가 말한 게 다 나가고 있던 거였어?
왜 이래, 왜 이래?
나 엄청 울렁증.
갑자기 진짜 빨개졌어.
카메라 울렁증 있어 진짜로.
구독, 좋아요.
아, 안녕. 나 보현이야. 어, 나 여기, 여기 어디지? 인천에 놀러 왔어. 네.
뭐냐고.
홀리 쉣.
홀리홀리다 진짜.
한 명이 찍어서 올려줘. 한 명만 안 찍고 있구나.
아니 근데 나 이거 진짜 죽인다 이제?
뭐해?
브이제이 특공대야?
아 진짜?
지금 인, 인서트 찍고 있었는데 너가 굳이 카메라를 의식하길래 너의 얼굴도 같이 담아주고 있어.
칼국수 국물이 콸콸콸?
언니 영상 만든 적 있어?
있지.
근데 안 보여줘 왜?
근데 이거 지금 동영상인 거야?
아 그래?
오케이, 어.
동영상이야?
One. I'm getting it. I'm getting it. Oh wow.
풍덩 아니야?
저기 저기 뒤에.
나 못 봤어.
못 봤어?
있을 것 같은 슈퍼 같은데?
Fit 보현 뿌뿌뿌뿌.
따라오고 있어 카메라를. 나 안녕.
어 이거 에센스에서 사랑해요.
동복이 형 보고 싶다.
What? 뭐 뭐 뭐 적는 거야?
소문자로 쓰는 거 아니야?
동복이 형한테 영상 편지 쓰자.
오, 좋은 생각.
바다 바다 밤 바다 하면서.
동보가 너의 변리사 합격을 응원한다.
동부가 잘 <laughs> 공부를 잘 하고 있니? 독서실에서?
머니 엔젤, 머니 엔 같이 왔거든?
우린 너를 머니 앙 앙 앵 쌍 쌍 생 생 쌍
머니 앵, 머니 앵, 머니야.
쌍!
앙 생 생
생생성.
쌍!
쌍 쌍겔 쌍겔
쌍개.
흘림체로 써줘.
제발.
이게 뭐라고?
쌍겔.
쌍개.
원래, 원래 대문자 아닌가? 뭐렇게?
몰라.
아이, 뭐 쓴 사람 마음대로지.
코론가 코치 코로.
불만 있으면 빨리 말해.
이미 빨리 말하기엔 이미 다섯 글자 중에 네 글자 썼거든?
<laughs>
<laughs> 늦었어.
그러니까 내 말이. 쌍겔 쌍겔.
와!
야 쌍겔
와!
나라라.
앵겔, 앵겔, 앵겔 지수.
쌍겔 앵겔 S 앵겔 S 앵겔
<laughs>
핫뚜 핫뚜.
Made by 보현.
Made by boy Fit 보현.
어.
어, 근데 잘 나온다 이렇게 하니까.
롱다리 보현.
X 앵겔 X 앵겔.
여기 지금 조명이 너무 최고야.
와 진짜 멀리 나간다.
우와 우와.
그러게. 많이 올라가는데?
우리 게 제일 잘 나간다.
내가 제일
빰빰빰.
와 이쁘다.
이 전투적인 포즈. 빵 넣은 지 삼십 분 됐어.
아, 진짜? 어?
근데 양이 진짜 많다.
음, 양이 많긴 많아.
물이 안 보여.
아래 보여, 아래.
구독, 좋아요.